Data and AI 뉴스입니다. 서울대학교 공과대학은 재료공학부 남기태 교수와 한국과학기술원, KAIST, 최준일 교수 공동 연구팀이 카이랄 나노입자를 활용해 보안성이 높은 가시광 통신 암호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새로운 기술을 통해 다음과 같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빛의 편광을 조절하여 안전하고 빠른 데이터 전송을 제공하므로 드론과 인력이 관련된 군사 작전에서 보안 통신에 이상적입니다. 단백질, 디엔에이 등의 생체 분자를 나노입자 구조에 이식해 만든 카이랄 나노입자는 고유한 지문과 같은 기능을 하여 승인된 수신자만 전송된 정보를 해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연구팀은 시공간 양극화를 제어하는 장치도 개발해 보안성이 높은 정보를 암호화해 전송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성과는 다양한 국책과민 과제의 지원을 받아 권위 있는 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게재됐으며 국방력 강화는 물론 디스플레이 기술 등 산업 분야의 상용화도 기대됩니다. Data and AI 옥토브스 기자였습니다.